저거 네 강아지 아니야?
응.
오늘은 큰 보온병을 소개해주라고 왔어요. 이렇게 커요. 너무 큰 거 아니야? 내 눈. 어디요? 어디 방? 무겁지 않고 들고 다니기 편해요. 언니가 더 무겁네. 이렇게 또 보여줄까요? 촬영할 때 요거 가지고 다닐 거예요. 이렇게 아까지. 그리고 여기 반짝반짝 금이 있어요. 아니, 철이 있어요. 철. 이거 못 벗겨요. 원래 이렇게 붙어있어요. 오늘은 이거 엄마랑 아침 산책 나가 보세요. 엄마, 엄마.
따뜻하지?
어.
자, 엄마 쿠마 들고 있을게.
응. 따뜻하네.
나오고 있네. 엄마, 물이 나왔다.
응.
엄마, 물.
쿠마.
물.
어. 물 좀 마셔. 여기. 어.
됐어.
쿠마. 쿠마.
엄마.
어. 여기 물.
엄마, 저거 안 말랐다.
어.
엄마, 엄마 뭐 안 말랐다.
쿠마, 먹어줘 좀. 제발 좀 먹어줄래? 쿠마, 좀 먹어줘. 쿠마. 쿠마. 쿠마, 물 좀 먹어줘. 안 먹어? 먹지 마, 이 새끼야.